찬송가 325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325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7장 39절 말씀을 봅니다. 고린도전서 7장 39절 말씀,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결혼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만 존재하는 그런 관계가 되어집니다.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나라에서는요, 장가가는 것도 또 시집가는 것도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하늘에 올라가서 나중에 우리 가족 모임도 하고 동문회도 하고 또 향우회도 하고 우리 이웃끼리 그런 모임들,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 알아볼 것이지만 우리 하늘나라에서는 뭐예요? 성도와 성도로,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고향 동문 이런 모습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성도로 모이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배우자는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만 이 배우자로서의 관계를 가지게 되어집니다. 저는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 아내는 또 그 남편은 그 배우자가 서로 살아있는 동안에 뭐하다고요? 매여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이 땅에서는 서로 매여 있습니다. 매여 있다는 것은요, 한 몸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결혼이라는 관계를 통하여서 남편과 아내를 한 몸으로 매어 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이혼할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혼한다는 것은 그 한 몸이 찢어지는 거죠. 그러면 어떠한 이유이건 어때요? 그 몸에 상처가 생길 수밖에, 아픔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뭐 아무것도 아무 상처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갈라서는 사람들 없어요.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젊은 사람들의 이혼을 흔하게 해도요, 모든 갈라짐, 모든 헤어짐에는요, 상처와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끼시니까 우리가 하나로 하나로 한 몸으로 매여 있다라고 하면 함부로 이혼하지 말라. 우리 가운데 우리를 아끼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결혼할 때 우리 자녀들을 또 우리 손주들을 결혼시킬 때 신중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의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결혼, 그 관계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죽음으로 갈라놓기 전까지 계속 유지되어지는 그런 관계가 되어지기를 자녀들에게 다짐시키고요. 그 자녀들이 한 가족으로 한 몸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결혼을 그 자녀들에게 또 말씀해주고 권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그렇게 결혼하고 나면 이혼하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참고 인내하고 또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죠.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한 가정을 이루면 이혼할 이유가 없습니다. 내 아내를, 내 남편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 이혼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자녀들에게 온전한 신앙을 주는 것은요, 이 땅에서 온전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힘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이혼의 아픔을 겪지 아니하고 서로 행복하게 오랫동안 함께 그 가정을 이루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그 자녀들에게 바른 신앙을 또 양육하고 훈련시키는 그런 지혜가 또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처럼 남편과 아내가 그 중에 누구 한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어지면은요, 이게 자유로워지죠. 부부가 서로 한날 한시에 세상을 떠나게 되어지면 뭐 문제가 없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많지 않고 사고가 아니면 많지 아니하고 어찌되었건 시차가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남편이건 아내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어지면 이제는요, 그 더 이상 매여 있지 않게 되어지는 거죠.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내 배우자의 생명을 먼저 취하여 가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나에게 자유를 인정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아, 나는 내 남편과 내 아내를 너무나 사랑해서 다시 천국 가서 만나야 되니까 이 땅에서 재혼하지 아니하고 그냥 혼자 지내다가 또 남편 아내 만날 준비를 해야지. 그 마음은 귀한 거죠. 하지만 우리가 천국 가서 그 남편과 아내 관계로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내가 천국에 가서 내가 당신 이렇게 먼저 떠나고 난 다음에 내가 다른 사람 만나지 않고 이렇게 자녀들 잘 키우며 이렇게 잘 살아왔어. 그렇게 남편과 아내로서 이야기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마음, 자기가 그 마음 가지고 땅에서 혼자 살아가는 것은 문제가 될 것이 없지만 우리 천국에서 그것을 자랑하고 이야기하고 그 남편으로 만나고 또 다시 아내로 만나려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서 무슨 이야기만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이렇게 믿음 생활 잘하고 또 신앙을 잘 지키고 내 자녀들을 믿음과 온전히 세워나갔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땅 가운데 살아가다가 너무나 사랑했던 관계, 부부였는데 먼저 배우자가 떠나고 남아있는 배우자가 또 이 땅에서 또 좋은 사람을 만나가지고 또 재혼해서 결혼하게 되어지면은요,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서 만나면 먼저 간 그 배우자가 다 알죠. 하지만 그 관계가 아무런 문제가 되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내가 여기에서 부부로 있었으니까 하나님 나라에서도 부부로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나라에서는요, 그런 세상적인 그런 관계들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자유로워진, 배우자가 죽음으로 자유로워지면 자기의 뜻대로 시집갈 수 있다, 장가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거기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그 남편을 너무나 사랑하고 아내를 너무나 사랑해서 나는 다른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아. 그러면 그 사람의 결정이죠. 문제가 될 게 없어요. 주변에서 야, 그렇게 사랑했는데 어떻게 또 다른 사람과 결혼해 만나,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매여 있는 관계 가운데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면서 또 다른 사람을 만나고 함께 또 사별 후에 재혼해서 가정을 만들어 가는 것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그 당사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유입니다. 단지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은 그 사별 후에 재혼하는 것 아무런 문제가 되어지지 않는데 뭐하라고요? 주 안에서만 하라. 함께 믿는 자와 가정을 꾸려가라. 이것은 이 사별 후 재혼 가정뿐만이 아니죠. 처음에 초혼하는 모든 가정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주들이 또 결혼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 그들이 믿음 안에서 결혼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대한 그들을 지도하고 또 권면하고 길을 이끌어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모든 관점은요, 지금 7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주님께서 이제 곧 임박한 재림, 주님께서 곧 다시 오신다. 우리가 그 임박한 재림을 바라보며 우리 결혼도 하고 또 결혼하면 그 무거운 짐을 지고 또 어떤 경우는 결혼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재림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과 다시 오실 그 나라에 초점 맞춰 있는데 우리가 사별 후에 또 처음에 결혼할 때 믿지 않는 배우자와 멍에를 같이 매게 되어지면은요, 주님께서 오실 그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 삶에 심각한 장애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 배우자, 믿지 않는 배우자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요, 주님께서 오실 그날을 준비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기보다 이 세상의 삶에 내가 함께 가정을 이뤘기 때문에 끌려가고 이 세상의 삶에 우리가 이 함몰되어질 수 있는 그런 어려움이 있게 되어집니다. 부부가 함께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이 땅 가운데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주님의 길을 영광을 구할 수 있게 되어지는데, 믿지 않는 배우자와 멍에를 같이 매게 되어지면 믿음 생활하는 게, 신앙생활하는 게, 마라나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정말 어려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모든 관점은요, 너희가 결혼을 하건 결혼하지 아니하건 주님께서 오실 그날을 준비하고 예배하는 그 삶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사별 후에 재혼한다 할지라도 그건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를 우리가 누리되 믿음 안에서, 주 안에서 믿는 배우자와 만나서 함께 이 땅 가운데 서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그리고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지혜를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보면 믿지 않는 배우자와 함께 결혼해서 또 신앙생활을 하는데 참 많은 어려움을 겪는 많은 젊은 가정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중에서 어떤 가정은요, 그 믿지 않는 남편과 아내를 함께 교회로 이끌고 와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나중에 믿음의 귀한 가정을 온전히 세워가는데, 또 이야기 들어보면 그 중간에 그렇게 되어지기까지 참 많은 어려움과 아픔이 그 가정 가운데 있음을 또한 듣게 되어집니다. 또 어떤 경우는요, 믿지 않는 배우자로 인하여서 교회를 떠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서 믿음 가운데서 함께 신앙생활을 해나가도록 서로 권면하고 또 지도해주는 그런 지혜가 모든 부모 가운데 있어야 되고요. 특별히 우리 교회 가운데서 그런 소리가 나오면 안 돼요. 아, 믿음의 배우자와 결혼하고 싶은데 내 주변에 내가 다니는 교회에 그런 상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청년들이 없어가지고, 특별히 교회 가운데 여자 청년들은 많은데 남자 청년이 없어가지고 믿는 자와 결혼하고 싶은데 믿는 청년이 없습니다. 이런 일들이 발생하면 이 말씀을 우리가 권면하고 가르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죠. 내 자녀들에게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권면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교회 안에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많이 와서 우리 믿지 않는 자들이 믿음 가운데 함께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많아지게 만드는 것도, 젊은 청년들이 교회를 가득 차게 만드는 것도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좋은 선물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 가지시면 우리 대흥교회가 우리 젊은 청년들이 많이 와서 함께 믿음 생활 잘하고, 또 우리 청소년들이 또 청년들이 되어지고 이 교회 가운데서 믿음의 가정을 꾸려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또 우리 모든 손주들도 믿음 가운데 귀한 이 가정을 꾸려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일입니다. 오늘 이광수 선교사님 모셔서 말씀을 증거해 주시는데 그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음의 힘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말씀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과 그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요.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주일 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가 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확진된 분들 우리 깨끗이 나음받고요. 후유증 있는 분들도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더 이상 교회 가운데 확진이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육신과 정신과 질병에 있는 분들과 또 여러 가지 가정과 경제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서문지 안수 집사님과 우리 조선옥 전도사님과 또 우리 주민에게 박미선 사모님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도 또 이 아침 함께 기도하시고요. 우리 이제 차동혁 이수연 집사님 가정 있잖아요. 그래서 이수연 집사님 할머님이 이제 어제 소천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지 못하는데 조용히 가족끼리 장례를 치른다 이렇게 어제 문자가 와서 뭐 저희가 뭐 따로 이제 할 건 없지만 그래도 아시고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 수 있도록 이수연 집사님, 또 차동혁 집사님 그 가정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